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해 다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종들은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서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해 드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믿음으로 듣고 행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며 우리로 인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온전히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감사와 기쁨으로 순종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루의 첫 시간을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을 경험하고 인도하시는 은혜를 누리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한국 갤럽에서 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각 종교에 대한 비종교인들의 호감도를 물었습니다. 개신교, 천주교, 불교에 대한 비종교인들의 호감도는 불교가 이십 퍼센트, 천주교가 십삼 퍼센트인데 반해 개신교는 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호감도가 최하위에 놀랐고 퍼센테이지 차이에 한 번 더 놀라게 되시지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천 명을 대상으로 한국교회 신뢰도를 조사했는데요. 이천이십 년도에 조사한 수치인 삼십이 퍼센트보다 무려 십일 퍼센트가 떨어진 이십일 퍼센트가 한국교회를 신뢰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교회에 대한 비종교인들이 갖는 호감도나 신뢰도의 변화를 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느낄 수 있을까요? 마음에 있는 양심이나 이 땅의 만물을 통해 아, 하나님이 계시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정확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통해 그것을 믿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긍정적인 모습을 보고 언행일치가 되는 삶을 산다면 그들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신뢰하겠지요. 하지만 그 반대라면 부정적인 인식을 남기게 되는 겁니다. 그만큼 믿는 자들, 우리가 그 모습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그레데 섬은 바울이 선교했던 지역입니다. 이곳에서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한 바울은 디도에게 그레데 섬의 성도들을 맡기고 다른 곳으로 선교를 떠납니다. 그 후에 바울은 다시 로마로 들어가기 위해서 동역자를 찾는 중에 디도를 부르게 되죠.
그래서 디도서는 디도를 자신에게 돌아오라고 부탁하면서 그레데에서의 사역을 잘 마무리하도록 권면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레데 섬이 로마가 그리스를 점령한 이후에 급격하게 로마화가 되면서 사회 구조의 변화가 생기고 새로운 문화가 형성이 됩니다. 사람들은 세속적이고 서로 속이며 살아가는 분위기가 생긴 겁니다. 이와 함께 거짓 선지자들이 등장해서 거짓 복음을 전하게 되고 그레데 사람들은 이들의 가르침에 유혹을 받게 되죠. 이에 바울은 디도에게 그레데 성도들을 위해 지도자를 잘 세우고 그들에게 구체적으로 필요한 영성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다는 소리를 높여서 분명하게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것, 즉 다른 사람을 가르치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드러내고 가르쳐야 할까요? 바로 합당한 것입니다. 합당하다라는 말은 알맞다, 적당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충대충 맞추는 게 아니라 알맞게 어울리게 한다라는 것이죠. 알맞게 어울리는 것을 가르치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바른 교훈입니다. 여기서 사용된 바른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가르치고 있으니까 그에 어울리는 삶을 살라는 것이죠. 이 삶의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언제나 그에 맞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교회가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지만 오히려 세상에서 외면받을 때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국민일보와 코디 연구소는 국민 천 명을 대상으로 개신교에 대한 인식을 조사했습니다. 내가 다니고 싶은 이상적 교회의 모습이라는 질문에 응답자들은 예배 중심, 기도 중심, 도덕적, 포용적, 사회구제 봉사의 순서를 꼽았는데요. 그런데 현재 한국교회의 모습이라는 질문의 응답자들은 권위주의적, 보수적, 전도 중심, 예배 중심의 순서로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믿음을 갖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떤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할까요? 바울은 세상의 환경과 상황으로 인해서 흔들리는 그레데 섬의 성도들이 안정적인 삶으로 회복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많은 환경의 유혹과 불안으로 인해 흔들리지 않으려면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생명을 속량하신 은혜입니다. 본문 십일 절과 십사 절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아멘. 속량한다라는 것은 값을 주고 샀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소망 없이 살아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빚을 다 갚아주셨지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에게 생명의 빚을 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죄의 사망의 아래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 자리에 있으심을 믿으십니까? 그 믿음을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매일의 삶을 감사와 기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요, 이 하나님의 은혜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와 함께 있어서 끊임없이 우리를 인도하고 보호하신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소망을 주십니다. 본문 십삼 절 말씀입니다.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기대하는 소망을 붙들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소망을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며 힘을 얻고 기쁨으로 매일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복스러운 소망은 누군가에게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때도 있지만 반대로 누군가에게는 부정적으로 받아들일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믿음을 갖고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 받았으니 이것을 끊임없이 외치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소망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삶을 변화시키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그레데 성도들에게 전합니다. 본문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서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업신여김을 받는 것을 괴로워하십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죄의 사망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켜 주셨는데 우리가 여전히 세상에서 본이 되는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다면 보내신 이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교회가 신뢰를 받지 못하고 외면을 당할지라도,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에 맞는 삶을 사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나의 삶이 하나님께 쓰임받기 합당한 삶으로 변화되고 다듬어지기를 구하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믿음의 자녀로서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믿음의 증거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